안녕하세요. 저희는 신라아이파크면세점 인턴 권다솜.
안녕하세요. 김보민입니다.
최근 해외여행이 어려워져서 많은 분들이 되게 아쉬우셨을 것 같아요. 저희가 오늘 해외여행 전 필수 코스인 신라아이파크면세점에서 랜선 면세 쇼핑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용산역 이 번 출구로 나오면 바로 신라아이파크면세점이 보이는데요. 한번 이동해볼까요? 어?
용산 설렘이 시작되는 곳, 신라아이파크면세점.
벌써 설레는데요? 저 너무 설레요. 저희 빨리 들어가요.
아이, 갑시다. 아, 요즘 날씨 점점 더워지는데 마스크도 매일 껴야 되잖아요.
음.
무더운 여름 마스크를 껴도 끄떡없는 스킨케어 제품과 여름 패션 아이템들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가볼까요? 어?
그리고 세스코 방역을 통해 점내 위생관리와 철저히 대비하고 있어요.
안전하게 쇼핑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안심이 돼요. 한번 가볼까요?
갑시다.
호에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공진 향수 수영 스킨입니다.
와우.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특히 이십 대들 사이에서 되게 인기가 많다고 해요. 근데 되게 산뜻해요.
우와, 지금 같은 날씨에 바르면 딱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잠깐! 첫 번째 쇼핑 꿀팁, 선불카드, 금액 상한권, 멤버십 할인 등으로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해보세요.
선크림 쇼핑 한번 가볼까요?
갑시다.
저희가 가볼 브랜드는 닥터자르트입니다.
닥터자르트.
이 에브리 선데이 라인 선블록 피부에 착 달라붙을 것 같고 피부 보정 효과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어, brightening 크림 빼놓을 수 없잖아요. 브이 세븐 토닝 라이트. 그 피부 속까지 좀 환해지는?
여름철에 데일리로 딱 맞는 제품인 것 같아요.
좀 밝고 시원한 데일리 룩으로 한번 저희 쇼핑해볼까요?
너무 좋죠. 한번 갑시다.
까까까!
여름에 딱 입기 좋은 원피스인 것 같아요. 그쵸?
진짜 저랑 지금 당장 바캉스 가자니까요. 두 번째 쇼핑 꿀팁, 사 층, 오 층 패션 브랜드관에서 삼백 불 이상 구매 시 선불카드 증정하는 혜택이 있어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패션의 완성은 그러니까 한번 선글라스를.
선글라스? 아, 좋아요. 저는 이 제품 엑소 카이가 쓴 선글라스래요.
아, 진짜요?
좀 카이스럽나요?
어?
네.
전 되게 마음에 듭니다.
음, 너무 이쁜데요? 세 번째 쇼핑 꿀팁, 신라아이파크면세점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하면 쿠폰 드리고 있어요. 가격대가 있는 제품을 살 때 되게 유용하겠죠?
면세 쇼핑의 마무리는 향수죠. 그래서 저희가 곧달에 왔습니다.
오!
로즈 폼폼이라는 제품인데요. 시향을 해볼 수 있는 스틱이 존재하거든요. 맡아보실래요?
향이 진짜 사랑스러워요.
데이트 할 때 뿌리면 딱 좋은 향수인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저는 또 여름 향수로 추천드리고 싶은 게 뿌띠드 셀이라는 제품인데요.
그 시원함, 뭔가 그 청량함을 가득 담은 그런 향 같아요. 네 번째 쇼핑 꿀팁, 등급 할인 혜택에 추가 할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런 꿀 혜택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저희 이제 맛있는 것 좀 먹으러 갈까요?
어, 너무 좋아요. 저도 진짜 마침 딱 배고팠는데.
Go go! 이렇게 칠 층 통로로 바로 나오면은 다양한 먹거리가 있는 아이파크몰 디세븐이랑 연결이 돼요. 면세점에서 쇼핑 후에 바로 맛있는 것까지 먹을 수 있어서 원스톱 쇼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최근 다들 많이 지치셨죠? 오늘 저희 영상 보시고 조금이나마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면세 쇼핑부터 맛집, 카페, 영화관까지 모두 즐길 수 있는 여행자들을 위한 쇼핑파크 용산 신라 아이파크 면세점으로 면세 쇼핑하러 오세요.
오세요.